안녕하세요. 김자TV의 하진입니다. 오늘은 요즘에 말랑카우 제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빠삐코 그 말랑카우를 한번 샀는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뜯어볼게요. 이렇게 약간 진짜 빠삐코 향이 나요. 여러분들 이거 먹어보셨죠? 뜯으면 진짜 냄새가 짜잔. 이렇게. 원래 이렇게 되지 않았었는데 일단 먹어볼게요. 빠삐코 맛이 쫀득쫀득. 너무 맛있어. 잠시만요. 아, 애들이 더욱 씹히면 안 돼요. 맛있다. 여러분들도 이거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 여러분들도 앞으로 다음 시간에 건강하게 보시고 여러분들도 빠삐코 말랑카우 드셔보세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그럼 안녕.